안녕하세요. 오늘은 대구 아파트 10월 매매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84타입 신축과 구축 상승률 비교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대구 아파트 매매 건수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11월 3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월평균 3,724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20년도 11월 달에 6,214건이 거래되면서 20년도 이후에 월별 최다 매매 건수를 보였습니다. 21년도에는 월평균 1,464건이 매매되어 전년 대비 60.70%가 매매 건수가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2년도에는 월평균 825건이 거래되면서 전년 대비 43.66%가 매매 건수가 감소를 했습니다. 22년도 6월 달을 보면 703건이 거래되면서 20년도 이후에 월별 최소 매매 건수를 보였습니다. 23년도에는 월평균 1745건이 거래되면서 전년 대비 111% 매매 건수가 증가를 했습니다. 24년도에는 현재까지 월평균 1872건이 거래되면서 전년 대비 7.33% 매매 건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1년간 월별 매매 건수를 살펴보면 23년도 11월 달에 1,500건이 거래됐고 23년도 12월 달에는 1,300건이 거래되면서 1년 중 가장 적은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그 이후에 보면 24년도 3월 달에 2,122건이 거래되면서 거래 건수는 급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두 달 연속 거래 건수가 감소하면서 24년도 5월 달 1,856건이 거래된 이후에 3개월 연속해서 거래 건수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9월 달 1638건이 거래되면서 거래 건수가 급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0월 달에는 1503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 실적을 보면 9월달 1638건 대비 10월달 현재까지 1503건이 거래되어 전월 대비 8.2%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 부동산 거래 후 한 달 이내에 신고한 점을 감안하면 9월달 거래 건수보다는 10월달에 훨씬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9월달 이후부터 거래 건수가 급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대구 아파트도 매매 건수가 이렇게 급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구아파트 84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84타입 평균 매매가격 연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2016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 84타입 평균 매매 가격을 보면 20년도에는 월평균 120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5,800대를 보였는데 21년도에는 월평균 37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5,700대로 전년 대비 0.3%가 하락을 했습니다. 20년도 이후에 17억 7,500에 나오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22년도에는 월평균 215건까지 거래 건수가 줄어들었는데 평균 매매 금액은 3억 4,200으로 1억 5천 정, 아니 1,500만 원 정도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4.2%가 하락을 했습니다. 23년도에는 월평균 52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3,900대로 추가적으로 한 300만 원 정도 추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4년도를 보면 월평균 540건 정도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3,900대로 전년 대비 0.1%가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년도 이후에 4년 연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구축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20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신축 아파트 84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월평균 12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7,500대를 보였는데 21년도에는 월평균 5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7,900대로 전년 대비 0.9%가 상승을 했습니다. 최고가 16억이 나왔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보통 21년도에 전국적으로 큰 폭으로 상승한 반면 대구 아파트는 구축은 하락하고 신축은 0.9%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2년도를 보면 월평균 64건 거래 이뤄지면서 4억 6,800대로 전년 대비 2.3%가 하락하면서 구축과 신축이 다 함께 하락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23년도를 보면 월평균 225건 거래 이뤄지면서 5억 선으로 20년도 이후에 가장 높은 평균 실거래 신고 금액을 보이면서 8.6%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234건 월평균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3,900대로 전년 대비 5.9% 상승하면서 2년 연속해서 5%대 이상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년 대비 24년도 상승률 한번 보겠습니다. 구축 같은 경우는 3억 5,800대에서 3억 3,900대로 5.43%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신축은 4억 7천대에서 5억 3천대로 13.4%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3년도, 24년도에 거의 상승률이 모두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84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24년도 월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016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 구축 아파트 84타입을 보면 1월 달에 530건 거래 이루면서 3억 3,400대를 보였는데 2월 달에 3억 2,300대로 24년도 들어서 가장 낮은 금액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3월 달에 3억 2,900까지 반등했는데 4월 달에 3억 2,500으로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서 1월달 이후 4월달까지 이렇게 하락 추세가 이어졌는데 5월달에 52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4,500대로 반등했습니다. 그리고 6월달에는 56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5,500대로 24년도 들어서 가장 높은 평균 매매 금액을 보였습니다. 두 달 연속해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5월달은 전월 대비 6.2%가 상승했고 6월달엔 2.7%가 상승을 했습니다. 7월달에는 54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5,400대, 8월달에는 3억 5,100만원대, 9월달에는 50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3,500대까지 3개월 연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이 이어졌는데 10월달 현재까지 보면 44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3,900대로 전월 대비 1.1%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3개월 연속 하락한 이후에 10월 달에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신축 한번 보겠습니다. 신축 같은 경우는 1월 달에 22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1천만 원대, 2월 달에는 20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100만 원대로 24년도 들어서 가장 낮은 평균 매매 금액을 보였습니다. 구축과 신축이 다 함께 2월 달에 최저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쭉 보면 7월 달 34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7,400만 원대까지 상승 흐름이 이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월달 대비 7월달까지 보면 대략적으로 한 7천만 원 정도 상승하는 흐름이 이어졌는데 24년도 8월달 보면 390건, 24년도 들어서 가장 거래 건수가 많은 390건 거래 이루면서 5억 6,900대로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지금 8월 달에 부동산 대책 및 대출 규제가 강화되는 이런 시점이 되다 보니까 대구 아파트 신축도 하락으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9월 달에 5억 3,600대, 10월 달 현재까지 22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2,100만 원대로 3개월 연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구 아파트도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8월달 이후에 하락세로 돌아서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